이방인은 어떻게 구원을 얻게 되는가? 너희가 전에 하나님께 순종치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에 순종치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로마서 11장 30절 말씀. 이스라엘의 불순종 때문에 이방인은 순종치 아니하던 상태에서 긍휼을 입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며 사도 바울은 이것을 로마서 11장에서 반복해서 강조하였다. 이스라엘은 어떻게 구원을 얻게 되는가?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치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저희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로마서 11장 31절 말씀. 이스라엘도 이방인과 마찬가지로 순종치 아니하는 상태에서 긍휼을 얻음으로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너희의 긍휼을 위하여 이 사람들이 순종치 아니하니 이는 이제 저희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스라엘이 긍휼을 얻는 것은 미래의 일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서 마지막 단계에 속하며 이것은 저희의 충만함 12절, 그 받아들이는 것 15절, 이스라엘의 접붙임 23절 24절, 온 이스라엘의 구원 26절을 가리킨다. 이방인과 유대인은 어떻게 구원을 얻게 되는가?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로마서 11장 32절 말씀. 이것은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구원하실 거라는 말이 아니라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상관없이 구원하실 거라는 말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셨다는 사실이다. 하나님은 순종치 않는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시며 사람들은 하나님이 베푸신 긍휼을 통해 구원을 얻게 된다. 구원은 전적으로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께 달린 것임이 드러나며 이로 인하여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하는 것이다.